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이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오늘 저희가 복음에 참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유명한 성경 구절이고 전도자들에게 가장 기준이 되는 성경 구절, 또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유대인을 만났을 때는 유대인과 같이 행하고, 또 율법주의자를 만났을 때는 율법주의자 같이 행동을 하고, 또 아주 율법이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 또 불신자들을 만났을 때는 불신자들처럼 행동을 하고, 또 연약한 사람들, 힘없는 자들을 만났을 때는 내가 그들과 함께 힘없는 모습으로 함께 하는 것은 아무쪼록 유대인들 가운데, 또 율법주의자 가운데, 또 불신자들 가운데, 또 연약한 자들 가운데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구원의 비밀을 증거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영혼들을 잃어버린 주의 백성들을 찾고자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유롭지만 나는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어서 여러 종류의 사람들, 여러 계층의 사람들에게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내가 대하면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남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복음에 참여하는 자 되기를 원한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니라고, 사람들과 맞춰 사니라고 사람들을 맞춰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치를 할 때 정치인들이요, 대부분 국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막 무엇이라도 해줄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정치인들은 굉장히 강력하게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들도 있고, 전부 다 무엇을 위한 겁니까? 그거는 본인이 표를 얻기 위해서 본인이 선택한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기들만의 전략이 있고 또 선거를 위한 팀들이 함께 움직이지요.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의 표를 얻고 또 당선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불러주셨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 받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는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사도로, 바울에게는 이방인의 사도로, 우리가 어디에 부름을 받았던 간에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을 중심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럼 베드로가 틀린 것입니까? 또 베드로의 기준으로 봤을 때 바울이 틀린 것입니까? 아니요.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증인으로 함께 동역하는 자로 지체로 부름받아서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아침에 가장 중요한 축복과 기준이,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복음의 응답 가운데 복음의 증거를 가지고 이제는 복음운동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는 증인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직접 훈련시키시고 많은 변화를 주시고 십자가 사건 이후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서 사도행전 1장 3절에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그 집중 시간에 제자들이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다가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고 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전도의 문을 열어가셨습니다. 이때부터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를 붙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바울에게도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아라비아 사막과 고향에서 그리스도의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시고 복음의 그릇을 준비시키셔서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전도의 문, 선교의 문, 세계복음화의 제자의 문을 열어가셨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중요한 기준을 바꿔놓으셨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내가 신앙생활하기 좋은 것, 내가 편안한 것, 내가 응답받는 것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으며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중요한 전도와 선교에 모든 쓰임을 받는 신앙생활의 기준. 이미 우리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포기하고 정말 주님 앞으로 내 전 재산을 바치고서 들어온 것이 정말 모든 것을 포기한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얻는 길을 선택한 겁니까? 이전에 지나갔던 것들을 다 내려놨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새술은 새 푸대에 담듯이 내 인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으로 새로 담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 은혜와 응답은요, 어마어마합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 같았는데 이때부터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 채우셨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든 삶의 비밀은 거기에 있습니다. 내가 붙잡았고 그동안 갖고 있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예비하신 것으로 새로 채우셔서 사람들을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 응답을 받은 바울이 복음 외에는 다른 것이 필요 없구나. 복음 안에는 모든 것이 다 있구나. 이 응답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복음 운동하는 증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들과 대립하는 것이 아니고 율법주의자들과 대립하는 것이 아니고 또 율법 없는 자, 또 불신자들과 대립하는 것이 아니고 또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고 나와 다르다고 해서 계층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새 생명의 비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받기 시작합니다. 새 은혜와 새 능력이 채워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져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기 시작했고 그리스도 예수를 주인 삼고 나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일의 증인으로 이제는 우리에게 맡긴 이 중요한 21세기에 또 이 미국이라는 현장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 민족, 여러 계층, 또 여러 종교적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맞다 틀리다 싸움이 아니라 그들에게 참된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고 그들을 복음의 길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한다. 바울처럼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증거를 가지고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되 모든 민족이 함께 살고 있는 지역에서 또 모든 민족이 함께 살 수 있는 이 시대에 저희를 부르시고 이 안에서 복음을 위하여 살 수 있는 축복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증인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모든 민족, 모든 문화, 모든 계층, 또 모든 종교적 배경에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 복음의 증인들이 먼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새롭게 출발시키신 것처럼 또 바울을 새롭게 출발시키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새롭게 출발하는 전환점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